지난 7월부터 300인 이상 근무하는 노선버스 업체에 주 52시간 근무제가 시행됐습니다. 경기도는 근로시간 단축에 따른 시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버스 운전 인력 충원을 위한 여러 방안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지난 6월 처음으로 버스 승무사원 채용 박람회를 개최했고 10월까지 채용 박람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경기도 30개 주요 버스 업체가 한데 모인 가운데 제1회 버스 승무사원 채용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박람회에서 구직자들은 자신이 원하는 기업을 선택해 임금, 복리후생 등 근무 환경과 그 밖에 구직자들이 평소 궁금해하는 사항들을 기업의 인사 담당자들과 직접 1대1로 상담받을 수 있었습니다. 아울러 본인 이력서와 소개서 등을 지참해 올 경우 업체 담당자와 면담을 통해서 현장에서 채용 절차도 진행되었습니다. 그 결과 제1회 채용 박람회에는 총 2161명이 방문했고 1363건의 취업 상담이 있었습니다. 이 중 상당수가 실제 채용까지 성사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그동안 경기도는 한국교통안전공단 버스운송사업조합 등과 함께 버스업계의 인력 채용을 지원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운전자 양성 사업과 각종 홍보활동 등을 지속해왔는데요. 8월 13일과 14일 그리고 9월과 10월에 채용 박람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8월과 9월, 10월에 버스 승무사원 채용 박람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먼저 제2회 채용 박람회는 8월 13일과 14일 양일간 킨텍스 제2전시장 1층 6홀에서, 그리고 9월과 10월에도 각각 군포 당정역과 경기도청 북부청사에서 추가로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번 채용 박람회에서는 구직자에게 급여, 복지 수준 등 근무 환경과 그 밖의 사항에 대해 인사 담당자와의 1대1 현장 상담 등을 진행해 취업이 가능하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버스 업체별 취업 설명회와 선배와의 대화를 통해 취업자의 생생 후기를 들을 수 있는 시간, 이력서 사진을 무료 촬영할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경기도 버스 구직을 원하는 많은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구직자를 기다리는 데서 한 발 더 나아가 운전자를 양성하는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한국교통안전공단과 함께 버스 운전자 양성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목표 인원을 당초 2,000명에서 2,500명 수준으로 확대할 예정이며 맞춤형 채용 정보를 제공하기 위하여 경기도 일자리재단의 버스업체 운수종사자 통합 채용을 활용하고 한국교통안전공단 취업지원 앱과 고용노동부 워크넷 등 온라인 홍보를 통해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여 편리하고 안전한 버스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할 방침입니다.
경기도는 올해부터 신규 버스 인력 채용 시 월 100에서 140만 원의 고용장려금도 지원합니다. 버스 기사로 근무하는 것에 관심이 있거나 새로운 일자리를 찾고 계시다면 주저 말고 경기도 버스에 탑승해주세요.